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사랑하는 당진교회 유년부 친구들, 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새해 셋째 주 함께하는 온라인 예배, 건강하고 밝은 얼굴로 만나 반가워요. 사도신경 함께하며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지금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나 함께 모여 예배드릴 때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고 만나 예배할 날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예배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갖게 되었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 닮아가는 성품의 아이들로 성장하며 믿음의 귀한 친구들이 되길 기도드립니다. 21년도에 다짐하는 소망들 잊지 않게 하시고 목표를 정하고 실천하는 주의 어린이 되게 하옵소서. 새해 떠오르는 밝은 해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디서든 빛이 낼 수 있는 친구들로 자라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친구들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항상 친구들과 함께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말씀의 성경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성경은 민수기 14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친구들 성경 찾아보세요. 민수기 14장 6절에서 10절 봉독하겠습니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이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일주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에 우리 열심히 참여 잘했죠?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처럼 우리 예수님 사랑하는 그 열심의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기뻐하며 열심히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장학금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너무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예배하는 거, 예수님 예배하는 그 일을 열심히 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을 들을 건데 여기 그림이 하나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나오는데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요. 무슨 큰 일이 생긴 것 같은데 무슨 일일까? 앞에 두 명이 서 있네요. 두 사람이 서 있는데 이 사람은요, 지팡이를 들고 있는 사람은 모세예요. 그리고 그 옆에는 아론이 서 있어요. 모세와 아론이 있는데 모세와 아론 앞에 사람들이 모여서 막 울기도 하고요. 막 손가락질도 하면서 화가 난 것 같네요. 무슨 일일까? 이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 살던 이 사람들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내라고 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이 사람들은 가고 있는 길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에게 화를 내고 있네요. 슬퍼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땅에 아무도 안 살아서 그냥 막 들어가서 살면 되는 게 아니었어요. 그 땅에 이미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심판하고 그곳에서 내쫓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을 전쟁에서 물리쳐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됐어요. 그런데 그곳에 가서 전쟁을 하려면 그곳에 누가 살고 있는지, 그곳 지형, 땅의 모습은 어떤지 그것을 먼저 알아야 됐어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모세는 12명의 사람들을 미리 보냈어요.
미리 가서 그 땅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그 땅의 집의 모형은 또 어떤지, 모양은 어떤지 한번 보고 오십시오. 우리가 전쟁을 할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함께 미리 보고 여러분이 와서 보고해 주십시오 라고 사람들을 보낸 거예요. 그 12명의 사람들이 그 땅에 가서 정말 그 땅을 잘 살펴봤더니 그 땅은 어떤 곳이었냐? 와, 그 땅은 정말 좋은 땅 같았어요. 어느 정도로 좋은 땅이었냐? 포도송이를 땄는데 두 사람이 그거를 같이 들어야 될 정도로요, 열매가 아주 아주 크고 잘 맺는 좋은 땅이었어요. 그리고 그 땅의 성은요, 아주 튼튼해 보였대요. 게다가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요, 와, 거인이었나 봐요. 키도 큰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 정탐한 사람들이요, 그것을 보고 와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곳에 갔더니 정말 그곳은 와, 과일도 많이 맺히고, 그런데 사람들이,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우리보다 키도 엄청 크고 와, 힘도 엄청 센 사람들 것 같아요. 우리가 그곳에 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쟁을 하면 우리는 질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우리는 이제 전쟁을 하다 죽을 것 같아요. 라고 12명 중에서 10사람이 그렇게 보고를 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고요, 큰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어떻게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과 힘이 센, 키가 큰, 성도 튼튼하게 세운 그 사람들과 전쟁하면 우리는 아마 죽고 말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이곳에서 칼로 전쟁에서 죽게 하려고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나 봐. 하나님이 왜 우리를 내보내셨지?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 소식을 듣고 모세와 아론 앞에 모여서 슬퍼하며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지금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 중에서 그 10명의 정탐꾼 말고 2명의, 나머지 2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냐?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우리 이 이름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호수아, 갈렙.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수아, 갈렙. 이 두 사람도요, 정탐꾼으로 그 차지할 땅에 보냄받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도요, 똑같은 것을 보았어요. 키가 큰 사람도 보았고요, 힘이 세 보이는 것도 보았고요, 성도 튼튼한 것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은요, 어떻게 이야기했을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그 땅을 차지하러 갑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보고를 했어요. 그런데 다른 백성들은요, 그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거예요.
원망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서 죽게 하는구나. 우리는 이제 죽을 거예요 하면서 원망하면서 심지어 돌로 모세와 아론을, 그 사람들을 돌로 치려고 하고 있어요. 그것을 보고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어떻게 했냐? 옷을 찢으면서 슬퍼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그것을 차지합시다. 그 사람들을 설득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같은 상황을 보고요, 12명 중에 10사람은요, 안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또 그 이야기를 듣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두려워하면서 불평하면서 원망하는 소리를 했어요. 그런데 똑같은 상황을 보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른 이야기를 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러 가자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다른 말을 하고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두렵다고 무섭다고 원망하며 불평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 원인이 무엇일까? 그것을 아는 것이 참 중요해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어떤 것을 바라보았던 사람들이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들 앞에 있는 큰 문제를 먼저 보았던 사람들이에요. 힘이 센 사람들, 키가 큰 사람들과 전쟁해야 되는 그 문제, 그 문제에만 집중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그 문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바라봤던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어떤 걸 기억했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실 때 홍해 바다를 가르셔서 그 땅을 걷게 하신, 그 땅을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여호수아와 갈렙은 보았어요. 그것을 기억했어요. 그리고요, 그 애굽 사람들이 군대가 또 쫓아올 때 하나님이 그 애굽 군대는 그 물에 잠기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던 것을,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 그렇게요, 많은 사람들은 커다란 어떤 문제가 닥치면 그 문제만 봐요. 그 문제만 생각하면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무서워, 무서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나 봐 라고 이렇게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요, 생활을 하면서 어떤 때 두려운 마음이 생길 때가 있을 거예요. 슬픈 마음이 생길 때가 있을 거예요. 와, 이 큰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겠다. 큰일 났다. 너무 무서워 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그때마다 그 큰 문제에 집중하는 것보다 여러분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은요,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없으시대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요, 그 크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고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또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그렇게 큰 문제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큰 문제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 멋진 믿음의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눈앞에 있는 상황, 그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땅에 살고 있는 힘세고 키 크고 두려운 그 상황에 집중해서 하나님께, 모세에게, 아론에게 원망하며 불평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능력 많으신 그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서 우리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우리 멋진 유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퀴즈 하나를 낼 거예요. 이 퀴즈의 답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문자로 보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출석했어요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테니까 목사님이 지금부터 내는 문제의 답을 선생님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문제가 뭐냐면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정탐꾼 12명 중에 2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우리 차지하러 갑시다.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했으니까 그것을 우리가 얻을 수 있어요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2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 땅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주실 거예요 라고 보고를 했던 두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 우리 아까 설교 시간에 한번 따라서 이름 외쳐봤었는데 그 사람 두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보내주세요. 이름이 이렇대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눈앞에 있는 큰 문제, 두려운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면서 떨 때가 너무 많이 있었어요. 하나님, 이제부터는 그 문제만 집중하면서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보다 더 큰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을 더 주셔서 그 하나님을 잘 믿음으로 두려움을 없애게 하실 그 하나님을 열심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하는 멋진 믿음의 사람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끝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상으로 오늘 예배에 참석한 유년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말씀 중에 퀴즈가 나오는데요. 퀴즈 정답을 각 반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출석으로 인정되니까 오늘까지 꼭 보내주세요. 다음 주일도 우리 건강하게 만나요.